오늘의 주제는 중국 최고 맥주 브랜드 랭킹 top 오입니다. 바스하스가 최근에 발표한 세계 사십 대 맥주회사 랭킹에 의하면 일 위는 우리나라 오비맥주를 인수합병했으며 버드와이저와 호가든으로 유명한 벨기에 맥주회사 에이비 인베브가 차지했고, 이 위는 네덜란드의 하이네켄, 삼 위는 덴마크의 칼스버그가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이 랭킹 리포트를 잘 살펴보면 중국의 맥주회사들이 상위 랭킹 이십 위권에 네 개나 랭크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전국 각지에 사백여 개의 크고 작은 맥주 공장이 있는 중국은 인구가 많기 때문에 일 인당 평균 맥주 소비량에서는 세계 십 위권에 들지 않았지만 국가별 맥주 생산량은 매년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중국 사람들은 맥주를 물 마시듯 마신다는 체코, 오스트리아, 독일 사람들보다는 덜 마시지만 맥주를 술로 여기지 않습니다. 알코올 도수 높은 고량주를 마신 후 맥주는 그저 입가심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마시니까요. 그럼 지금부터 중국의 전국구 맥주 랭킹 top 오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랭킹을 시작합니다. 오 위는 쭈지앙 맥주입니다. 바스하스 세계 사십 대 맥주 랭킹 이십 위에 랭크되어 있는 주장 맥주는 천구백팔십오 년에 설립된 맥주회사로서 본사는 광저우에 있습니다. 중국 남부지방에서는 최고의 맥주로 각광받고 있으며 연간 백오십만 톤의 맥주를 생산하는 세계 최대의 생산 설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쭈지앙 맥주는 일 년 중 십 개월은 후덥지근한 날씨가 계속되는 중국 남부지방에서 전통의 발효 방식이 아닌 차게 마셔야 더욱 맛있는 드라이 라거 제품으로 승부를 걸어서 성공한 맥주회사입니다. 사 위는 옌징 맥주입니다. 바스하스 세계 맥주 랭킹 십 위를 차지한 옌징 맥주는 천구백팔십 년 중국의 수도 베이징에 설립된 회사로 옌산 산맥의 지하 삼백 미터 무오염 심층 광천수를 끌어올려 만든 맥주로 광고하면서 베이징 인근 지역은 물론 중국 북부의 여러 지역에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옌징 맥주는 팔, 구십 년대에 병이나 캔으로 포장되지 않고 동네 구멍가게에서 무게로 달아서 비닐봉지에 넣어주던 생맥주가 유명했는데, 그걸 기초로 하여 발전한 드래프트 비어가 유명합니다. 삼 위는 하얼빈 맥주입니다.
바스하스 랭킹 사십 위권에는 들어가지 못했지만 중국 국내에서는 몇 안되는 전국구 맥주로 유명합니다. 서기 천구백 년 하얼빈에 세워진 중국 최초의 맥주 브랜드로 중국에서는 약칭으로 하피라고 부릅니다. 동북삼성과 전국 각지에 퍼져 있는 동북요리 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 하얼빈 맥주는 차게 해서 마시면 제일 좋다고 합니다. 서울 대림동이나 건대 앞 중국 식당에서도 맛볼 수 있는 맥주입니다. 양꼬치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 위는 쉐화 맥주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화룬 쉐화라는 이름으로 중국 맥주 시장에 등장한 쉐화 맥주는 중국 전역에 구십팔 개 공장을 갖고 있으며 십삼 개 지역의 현지 공장을 인수하여 합작 공장을 만들면서 명실상부한 중국 최대 맥주회사로 올라섰고 바스하스 세계 맥주 랭킹에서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라거, 흑맥주 등을 필두로 기존의 중국 맥주회사들을 다 물리치고 중국 시장 점유율 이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공룡 맥주회사이지만 랭킹 일 위를 하기엔 아직까지 그 맛에서 일 등을 따라잡을 수 없는 부족함이 있습니다. 일 위는 칭다오 맥주입니다. 아편전쟁 직후인 천구백삼 년 독일의 조차지로 있던 칭다오에 세워진 칭다오 맥주는 바스하스 세계 맥주 랭킹 육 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우리나라 등 세계 칠십여 개 국가에 수출하고 있는 명실상부한 중국 최고의 맥주회사입니다. 산동성 칭다오 라오산의 맑고 깨끗한 광천수로 빚었다고 하는 칭다오 맥주는 전국 십구 개 성시의 현지 공장을 인수합병 또는 합자 투자하는 방식으로 오십여 개의 공장에서 칭다오 맥주를 생산하여 전국 각지에 공급하고 있는데, 중국 사람들은 칭다오 본공장에서 공수해온 칭다오 맥주를 더 선호하며 칭다오 현지에서는 일 공장에서 만든 거냐 이 공장에서 만든 거냐를 따질 정도로 칭다오 맥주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양꼬치와 훠궈에 제일 잘 어울리는 맥주는 역시 칭다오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